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현대 싼타페 씨엠 씨엘엑스 모델입니다. 자, 대박 키로수죠. 이 차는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어, 색상은 이제 하늘색 계열, 어, 푸른색 계열로 되어 있는데 색깔 굉장히 예쁘고요. 어, 도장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자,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싼타페 씨엠 차량. 이렇게 키로수 짧은 차들은, 어, 매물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자, 있어도 금액이 굉장히 비싼데 이 차 지금 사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싼타페 씨엠 씨엘엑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아, 디피에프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자, 싼타페 오만 킬로미터대 이 차 싼타페 씨엠 중에서 아주 특 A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올 양호 하고요. 자, 앞쪽 라이트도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예, 범퍼라든지 앞쪽 그릴이라든지, 예, 다 깨끗하죠. 앞쪽 뭐 후드라든지, 아, 그다음에 앞쪽 휀더, 자, 휠 타이어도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휠도 깨끗하고요. 자, 브이지티 엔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 루프 가로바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지금 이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펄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아주 너무너무 깨끗한, 어, 수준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뒤쪽 휠 타이어도 아주 좋죠. 자, 뭐 부식 올라와 있는 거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차들은 외부에서 막 방치된 차는 아니고 실내 주차, 뭐 이렇게 지하 주차 이런 데서 놨던 차량 같습니다. 차가 깨끗해요, 아주. 자, 아래쪽, 예. 바닥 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아, 뒤쪽 싼타페 씨엘엑스. 자, 트렁크 이렇게 열죠. 자, 예, 뒤쪽 범퍼도 깨끗하고요. 예, 아주 쾌적한 차량입니다. 자, 사백만 원대로 최고의 싼타페, 어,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시기 바라고요. 싼 차도 많이 있습니다. 이백만 원대부터 있어요. 예, 이백만 원대부터 저쪽에 보이는 뭐 차가 많이 있는데 오시면은 좋은 차로, 가장 좋은 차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싼타페 씨엠이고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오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어, 이천이백 씨씨 브이지티 엔진, 예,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차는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차는. 예.
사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어, 예산이 부족하신 분들은 저희 당근카로 오시면 이백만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키로수도 좋고, 아, 지금 실내 외관 뭐 흠잡을 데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예. 특이 A급 차량이죠. 산타페 씨엠 중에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 열 시트 폴딩도 해놨고요. 자, 칠 인승 차량이죠. 예, 이렇게 해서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예, 이쪽에 이런 커버 같은 것도 좀 씌워져 있습니다. 예, 이걸 올려내시면은, 예, 일곱 명까지 타실 수가 있는, 아, 차량입니다. 자, 오만 킬로대 아주 키로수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차박 같은 것도 두 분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어, 공간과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일단은 대박은, 어, 키로수죠. 자, 이만, 아, 오만 구천 킬로 주행한 산타페 씨엠 이천이백 씨씨, 어, 디젤 차량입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자, 시트 상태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좋고, 자, 바닥 매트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자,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트렁크 쪽 모습이고요. 자, 앞쪽으로 뭐 시거잭, 뭐 재떨이, 네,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실내 내장재 아주 좀 깨끗한, 어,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썬팅 역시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스위치 버튼 깨끗하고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주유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하죠. 예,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이쪽에 페달, 예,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자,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삼십오 킬로미터, 오만 구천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핸들 깨끗합니다. 버튼들 다 깨끗하고요. 자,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어, 이쪽으로, 어, 예, 수납 공간, 어, 이거 내비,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음, 중립 드라이브. 자, 핸들은 굉장히 묵직합니다.
예. 요즘 나오는 산타페랑 느낌 자체가 달라요. 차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자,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매연 저감 장치, 디피에프 장치가 달려 있어요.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키하고 이쪽에, 어, 리모컨 있고요. 자, 에어컨 시원하고요. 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시-, 어, 파워 아울렛, 자, 변속기, 자, 이쪽에, 어, 컵 홀더 수납 공간, 자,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자, 센터 fascia 쪽, 예, 그 다음에 A pillar 쪽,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 쪽, 예, 이건 지금 산타페 중에서 아주 최상급에 속하는 차량이에요. 키로수도 좋고 실내도 좋고 외관도 좋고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 사백만 원대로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더 싼 차 찾으시는 분도 전화주세요. 유-, 어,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차들도 있습니다. 자, 당근카 홈페이지를 적극 활용하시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아주 동급 매물, 가장 많은 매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